열린공감TV가 제작한 윤석열과 김건희를 모티브로 만든 대한민국의 오컬트 정치 스릴러 영화인 신명이 2025년 5월 28일 개봉됩니다. 천만 영화가 되기를 기대하며 저도 보러 갈 거예요. 김건희의 실제 삶은 영화보다 훨씬 더하죠. 그냥 모든 게 다 허위입니다. 우리가 영상이나 사진에서 본 모습부터가 실제 모습이 아닙니다. 다 포샵을 한 거죠. 저 위에 사진이 진짜죠. 교도소로 끌려갈 때 시청률 1위를 기록할 거예요. 성장 배경, 이름, 얼굴, 학력, 경력, 학위, 결혼, 이혼, 동거, 심지어 아빠도 누군지 모르겠어요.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는 화차나 리플리 영화를 보시면 이해돼요. 고 이현숙 교수도 재조명돼야 하고요. 지금까지 이 엄청난 해프닝은 김건희가 자기와 가족의 죄를 감추기 위한 방어 본능에서 비롯된 끔찍한 사기극입니다. 여기에 정치인, 검찰, 법원, 고위공무원, 친일극우 유튜버, 종교인을 총망라한 지상 최대의 막장극이죠. 특히 이 선무당 김건희가 대선의 사이비 종교를 끌어들임으로써 나라를 온통 구판과 똥판으로 만든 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죠. 중세였다면 화형에 처해졌을 악귀입니다.